그 제가 대구 경북에서 지지를 받아야지 네.
네.
제가 국민의힘 후보가 된다, 이 생각에 왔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본선은 중수층이라고 제가 표현하는 게 이제 중도층, 수도권, 청년층이 본선이 진짜 중요해요.
네네.
근데 우리 경선은 우리가 오십 대 오십으로 뽑고, 경선은 뭐 대구 경북의 시민들뿐만 아니라 여기 당원들 표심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제가 대구 경북에서 그동안 고생을 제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와서 제 솔직한 심정이나 이런 것 좀 말씀드리고, 어, 그 다음에 제가 뭐 박근혜 대통령의 관계 이런 부분은 제 충심을 말씀을 드리고 지지를 어떻게 보면 좀 호소하려고 그렇게 왔습니다. 저는 대구 경북이 경제적으로 지금 굉장히 어렵고 대한민국 전체가 이제 굉장히 어렵고 지금 문재인 정부의 어떤 국정 실패 이런 데 대해서 가장 분노하고 정권 교체 열망이 제일 큰 데가 대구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대구 경북 분들한테 정권 교체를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중수층이라고 말씀드린 거는 국민의힘 후보 중에 다른 후보들이 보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이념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걸로 국민들한테 이미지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늘 개혁보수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그걸 뭐 역선택이라고 공격을 하시는데 역선택이 아니라 저는 굉장히 오랫동안 중도층, 무당층, 또 민주당, 정의당, 국민의당 이런 데 이 당원들이나 그런 데 지지하시던 분들도 저는 저에 대해서는 굉장히 마음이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본선 경쟁력은 제가 정말 누구보다 있다. 국민의힘 후보만 되면 민주당에서 얼마 전에 경선 그 하면서 처음에 아홉 분이 나와가지고 아홉 분한테 케이비에스가 그때 물었거든요.
네네네.
국민의힘에서 누가 제일 껄끄럽고 두렵나. 아홉 분 중에 네 분이 저라고 지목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 그 후보들이 아, 유승민이 후보가 될까? 이렇게는 의심하시지만 후보가 되기만 하면 유승민이 제일 두렵다는 거거든요.
되면 두려워서.
그래서 제가 본선 경쟁력을 제가 대구 시민들께 정권 교체를 그렇게 원하시면 지난번 서울시장 선거 때 보지 않았느냐. 중도층 젊은 층 마음을 얻지 않고는 우리가 선거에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너무 이념적으로 오른쪽에 계신 분들은 이거는 본선에서 경쟁력이 없는 후보들이다. 저는 본선 경쟁력은 제가 확실하다. 근데 경선에서 후보가 돼야지 본선에 나가는 거니까 경선에서 후보가 되기 위해서는 제가 진짜 대구에서 태어나고 대구에서 학교를 다니고 대구에서 정치를 하고 누구보다도 대구의 아들인데 홍준표 대표는 경남 창녕 사람이고 서울에서 정치를 하셨고, 예? 대구에 이제 처음 와가지고 정치하시는 분인데 저는 제가 진짜 대구 경북의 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정치를 하면서 대구 경북의 아들이라는, 대구의 아들이라는 그 점에 대해서 제가 늘 자부심을 갖고 정치를 했고, 또 우리 대구 경북 시도민들한테 단 한 번도 부끄러운 그런 행동을 제가 한 적이 없고, 박근혜 정부 때 이야기를 제가 이번에 꼭 좀 드리고 싶은 게, 박근혜 정부 때 최순실이나 소위 말하는 진박 감별사들 이런 사람들이 나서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망치고 나라를 망쳤는데 그 사람들이 과연 그럼 충신들이냐.
네.
저는 박근혜 대통령과 박근혜 정부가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쓴소리를 제일 많이 하고 충언을 했고, 박근혜 대통령 주변에 저만큼 박근혜 정부가 성공하기를 바랬던 그런 충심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탄핵이라는 것도 완전히 대통령이 올바른 길로 못 가고 이러니까 제가 헌법기관으로서 그런 사사로운 어떤 그런 걸 떠나서 제가 탄핵이 옳다고 생각하고 양심과 소신에 따라서 한 거고, 저는 그런 저 충심을 대구 경북에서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 저보고 배신이라는 프레임을 가지고 뭐라고 그러시는데, 아니 제가 그럼 배신자면 최순실이가 그럼 충신이란 말이냐.
네.
예? 박근혜 대통령이나 그 주변에 대통령한테 아부하고 장관 지내고 총리 부총리 지냈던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충신이었냐. 그 사람들이 박근혜 정부 실패를 이렇게 초래했던 사람 아니냐. 그런 점에 대해서 저는 지금 와서 대구 경북 시도민들이 시시비비를 이제는 좀 가려주시라. 그리고 제 충심을 이해를 해주시라. 윤석열 후보는 저는 국회에서 탄핵에 책임이 있던 사람이지만 그 이후에 헌법재판소가 탄핵 결정을 하고 구속되고 수사받고 기소되고 구형받고 이거 전부 다 윤석열 후보가 한 건데, 윤 후보에 대해서는 대구 경북에 이렇게 마음을 주시면서 저한테 대해서는 지금 오 년, 육 년 세월 동안 이렇게 하시는 거는 저는 이 점에 대해서 조금 분명히 대구 경북 시도민들께서 이제는 좀 정확한 진실을 좀 봐주시고, 에스엔에스에 저에 대해서 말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그런 욕설이 많이 다니는데 카톡이나 뭐 유튜브나 그런 에스엔에스에 다니는 그런 걸 믿지 마시라.
네. 네. 네.
진실은 하나다. 저는 정말 제가 뭘 대통령한테 무슨, 무슨 자리 하나, 예? 얻을 욕심 없었고, 오히려 오로지 대통령이 진짜 대통령이 됐으니까 당연히 성공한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대구 경북은 약간 이렇게 감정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정권교체 열망은 누구보다도 강하고, 그 정권교체 열망은 다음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정권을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적폐청산했듯이 확실하게 그냥 청산해주는 그걸 바라는 마음이 있잖아요.
네. 음, 네.
저는 그건 이해합니다.
네.
이해하는데 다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보면 다음 대통령이 오 년 동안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이 했듯이 오 년 내내 대통령까지 나서가지고 그렇게 적폐청산만 하면 나라가 제대로 가겠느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적폐청산은 법원과 검찰을 진짜 진정하게 독립시켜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나중에 무슨 불법이나 이런 게 나오면 당연히 법적 책임을 져야죠. 그렇지만 이 정부가 하듯이 문재인 정부가 하듯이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예? 그 적폐청산을 주도할 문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나라의 미래를 건설해 나가는 그런 사람 아니냐. 그런 점들을 제가 대구 경북의 시도민들한테 좀 꼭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제가 정말 대구의 아들로서 성공한 대통령이 꼭 되고 싶다. 저를 꼭 이번에 국민의힘으로 힘 후보로 뽑아주시라. 이 말씀을 우리 시민들하고 당원들한테 드리고 싶죠. 제가 제일 큰 거는 제가 지금 공공기관 이 차 이전을 민주당이 추진을 하거든요.
네. 네.
선거를 앞두고.
네.
우리 옛날에 노무현 정부 때 혁신도시 알잖아요. 제가 혁신도시 제 지역구였던 동굴에 있으니까 그 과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거든요.
아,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제가 이천오 년에 이광철 선배하고 선거할 때 혁신도시가 동구로 오느냐 달성군으로 군으로 가느냐 가지고 뭐 그때 난리가 났었거든요.
음,
이광철 후보는 자기가 돼야 동구로 온다 그러고, 근데 결국 동구로 왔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공공기관을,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을 이제 수도권에서 지방으로 내려보내는 이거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공기업 수나 공공기관 수가 제한돼 있으니까 이번에 이 차 이전까지 하고 나면 더 이상 없습니다.
그렇죠. 예. 음,
제가 굉장히 중요한 프로젝트를 하나 생각하고 있는 게, 그게 반도체 미래 도시라는 건데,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지금 전부 다 서울, 인천, 경기, 이 경기도, 주로 경기도에 다 몰려 있거든요. 근데 거기 경기도에 있는 반도체 산업이 전부 다 메모리 반도체예요.
음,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계 일 등 아닙니까?
네.
근데 비메모리 분야가 굉장히 커지는데, 비메모리 분야는 미국이나 대만에 비해서 그게 이제 fabless, 뭐 파운드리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거는 미국이나 대만에 비해서 우리가 무지 약하거든요. 근데 세계가 지금 반도체에 전쟁을 하는데, 이 전쟁에서 반도체를 세계를 제패하려면 우리가 비메모, 비메모리 분야를 앞으로 엄청나게 이걸 육성을 해야 되는데, 메모리 분야는 서울에 다 있으니까 평택, 기흥 이런 데 다 있잖아요. 네. 있으니까 비메모리 분야는 제가 남부 경제권에 영남과 호남을 아우르는 남부 경제권에 반도체 미래 도시를 지어가지고 거기에 정부가 오십조 원 정도는 최소한 선투자를 해가지고 민간 기업들이 그 투자에 동참하도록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시스템 반도체, fabless, 파운드리 이런 걸 미국 대만을 따라잡자. 그렇게 되면 저는 이 지역에 경북대, 영남대, 뭐 가톨릭대 이런 지역의 대학, 또 전, 전라남도에도 전남대나 조선대, 부산에도 부산대나 이런 대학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대학에 지금 정원 미달이다가 졸업하면 다 서울 경기에 일자리 찾으러 가는데 남부 경제권의 공공기관 이전 차원이 아니라 그런 반도체 미래도시를 하나 만들자는 공약을 제가 얼마 전에 발표했고, 이거는 남부 경제권을 위해서 되게 중요하다.
네.
우리가 군위의성의 통합신공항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제가 이천십삼 년에 군공항 이전 및 보상에 관한 특별법을 제가 대표 발의해가 통과를 시킨 지가 팔 년이 지나서 이제 군위의성에 공항을 한다고 그러는데, 제가 대통령이 되면 누구보다도 군위의성의 통합신공항을 제가 했는 건데, 시작을 했는 건데, 제가 얼마나 애정을 가지고 그거를 완성을 하려고 그러겠습니까? 근데 그 통합신공항하고 제가 이야기하는 반도체 미래도시라는 거하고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을 수밖에 없고, 그게 굉장히 저는 내륙도시, 제일 못 사는 내륙도시 일 인당 지알디피 전국에서 삼십 년 가까이 꼴찌하는 대구와 꼴찌에서 이 등 하는 광주가, 저는 그 반도체 미래도시를 중심으로 대구, 경-, 광주 이 경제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통합신공항하고도 굉장히 관계가 많고, 그래서 일단 그 공약은 제가 분명히 경-, 공약을 이제 이미 얼마 최근에 발표를 한 상태고, 나머지 이제 대구에, 대구에 있던 기계, 섬유, 자동차 부품 이런 전통적인 산업, 거기에다가 새로 시작하는 로봇이나 안경이나 이런 산업들, 이런 산업들을 어떻게 여기를 더 발전을 시키느냐, 그거는 저는 조금 작은 공약이긴 합니다만은 그 부분은 이제 앞으로 더 다듬어서 하나씩 하나씩 좀 실현 가능한 공약을 발표하려고 그러는데, 제 공약이 이 지역의 교육 문제하고 인재를 기르는 교육 문제하고 산업 문제하고를 늘 이렇게 같이 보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기술혁명 시대에 사 차 산업혁명에 무슨 에이아이다, 빅데이터다, 블록체인이다 이런 것들이 지금 전부 서울 아니면 판교 이런 데 위주로 가고 있는, 이거를 지방에서 가만 놔두면 지방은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훨씬 더 낙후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역에 반도체를 포함해서 지역, 지역이 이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이런 걸 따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서울대 같은 경우에 지금 빅데이터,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서울대 그 원장하는 차상균 교수가 경북대하고 전남대하고 이렇게 삼각협력 관계를 맺으려고 그러거든요. 음. 이런데 우리가 서울대든 연대든 고대든 서울에서 에이아이 빅데이터로 그걸 선도하는 대학들, 그게 스타트업으로 연결되는 그 대학들하고 지방에 있는 대학들이 그런 협력을 하도록 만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제일 중요한 게 인재니까. 그래서 제가 디지털 혁신 인재 백만 명을 양병을 한다는 게, 그게 저는 지방대학도 굉장히 염두에 두고 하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지난 그 우리가 막 그 케이투 이전이나 신공항 이것만 가지고 이렇게 할, 할 때보다 이번에 대선에서는 저는 대구 대경권, 부울경권, 또 호남권, 이 남부 경제권에 대한 공약을 지난 사 년 전 대선보다 훨씬 더 좀 알차게 준비하고, 제가 대통령이 되면 제가 지역 경제가 어려운 거는 지금 대선 후보들 누구보다도 제가 여기 태어나고 살아봤으니까, 또 대구에서도 우리 동구는 공항 때문에 어려운 분들 진짜 많이 살았잖아요. 제가 혁신도시도 해봤고, 그 달성의 테크노폴리스 다 해봤고요. 그리고 제가 지역 지방 경제를 어떻게 살리느냐 이 문제는 제가 그냥 서울에서 그냥 쭉 살면서 갑자기 출마한 이런 후보들은 머릿속에 지역 경제가 얼마나 어렵고 이거를 살리기 위해 한 방법이 어지간해서는 방법이 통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저만큼 모르실 거예요. 저는 국회의원 네 번 하면서 대구가 어려운 이 문제에 대해서 늘 대구 시민들한테 따가운 질책도 받아봤고, 도대체 정치인들 뭐 하느냐, 뽑아놓으면 국회의원이고 우리 티케이 출신 대통령들 뭐 했느냐, 이 이야기를 누구보다도 제가 잘 들어왔기 때문에, 아, 이 우리나라 국토균형발전 차원에서 남부경제권을 발전을 시키려면 정말 발상의 전환을 해가지고 중앙정부가 대단한 거 해야 된다. 이거는 단순히 헌법 개정해가지고 뭐 지방분권 조항을 헌법에 넣고 이런 거 찬성하죠. 당연히 찬성하지만 그것만 해가지고 여기에 뭐가 생기느냐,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저는 좀 지역균형 발전에 특히 지방경제 살리기에 대해서, 지방대학 살리기, 지방경제 살리기에 대해서 굉장히 애착이 많고, 그런 점에서 제가 공약을 하나씩 하나씩 발표를 더 할 생각입니다.